해피 하이파이브. 안녕하세요. 신정문입니다. 미국 래퍼 맥밀러가 약물 과다 복용으로 사망했습니다. 향년 이십육 세인데요. 지난 칠 일 주요 외신 보도에 따르면 맥밀러는 이날 LA 산페르난도 밸리에 위치한 자신의 자택에서 사망했습니다. 미 연예 전문 매체 등은 맥밀러의 사인이 약물 과다 복용이라고 전했는데요. 하지만 정확한 사인 규명을 위해서는 부검이 필요하다고 LA 경찰은 밝혔습니다. 다음 달 공연도 앞두고 있었던 맥밀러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면서 세계 곳곳에서는 추모의 물결이 이어지고 있는데요. Mnet 쇼미더머니 트리플 세븐에 출연한 래퍼 키드밀리도 팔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명복을 빕니다 전설, 당신은 나의 영웅이라는 글과 함께 그의 사진을 올려 애도했습니다. 맥밀러는 지난 이천십일 년 블루 슬라이드 파크로 데뷔하고 유명 팝가수 아리아나 그란데와 이 년간 공개 열애를 해 화제가 됐는데요. 올해 사월 결별 소식을 전했습니다. 사진은 키드밀리 인스타그램에서 제공해 주셨습니다. 사인이 어떤 것이 됐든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